이제 파트 2 덜 해로운 담배 Fact Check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배회사의 교묘한 전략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한번 지켜보시죠. 최근에 담배업계에서 이런 주장들을 합니다. 뭐 저도 아까 강의를 파트 1에서 강의할 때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는데 금연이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있죠. 우리 부사관 분들이 좀 그럴 것 같아요. 군생활 오래 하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살림 살아야 될 것도 많고 이러다 보면 담배를 계속 피다가 또 담배가 나쁜 걸 아니까 금연 시도 여러 번 해도 자꾸 실패하시는 분들, 이런 얘기 들으면 아주 귀에 솔깃할 겁니다. 자, 담배회사 스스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금연 너무 어렵죠. 자, 그래서 우리가 대체제를 제공해 줄게요. 여기 그림 보이시죠? 자, 궐련이라는 걸 쓰고 있었는데 우리가 develop alternatives, 대체제를 개발했어. 그 대체제가 액상형 전자담배, 궐련형 전자담배 이런 것들 개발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담배회사 스스로 그래요. 이 대체제에 대한 awareness, 인식을 높이고 사용을 encourage 하자, 사용을 막 북돋아 주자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잠재적으로 potentially harm, 우리 사람에게 미치는 그런 위험을, 위해를 줄여줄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게 최근에 담배회사의 주장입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궐련 나쁜 거 인정, 우리 담배회사 스스로 인정해. 근데 우리가 그거보다 덜 위험한 거 만들었어. 그러니까 이 덜 위험한 걸로 쓰면 금연 너무 어려우니까 이거 쓰면 그래도 건강에 좀 덜 해로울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지금 2021년 7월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접하고 있는 담배 회사의 마케팅 전략입니다. 주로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궐련형 전자담배가, 혹은 우리가 가열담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영어로는 heated tobacco product라고 하기 때문에 궐련보다는 유해물질이 90% 이상 적다. 최근에 편의점에 가시면, 모르겠어요. PX도 그런 광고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여러분 휴가 나와서 편의점 들어가 보시면 이 90%를 최근에는 95%라고 또 표기하고 있습니다. 흡연자 인권, 흡연권, 자기결정권을 존중해서 무조건 금연하라고 하지 마세요. 아니, 흡연하는 사람도 흡연의 권리가 있는데 그냥 덜 위험한 제품 쓰라고 하세요. 이게 담배회사의 주장입니다. 최종 목적 금연 성공인 거 안다. 근데 그거 어렵잖아. 그러니까 그거 가기 전에 단계적으로 징검다리처럼 전자담배로 전환하는, 스위치하는 것도 권유해야 된다. 담배회사가 이렇게 주장합니다. 전자담배 사용을 담배 규제 정책의 일환으로 포함시켜야 한다. 영국처럼 해달라는 거죠. 금연 보조제처럼 해달라는 겁니다. 지금 담배회사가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주장들이 정말로 사실이냐?
이제 거기에 대한 우리가 의문점을 가져야 되는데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담배 광고 속에 90% 덜 위험하다 혹은 95% 덜 위험하다. 이 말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것인지. 왼쪽에 보시면 담배회사가 이렇게 주장합니다. 아이코스라고 하는 필립 모리스에서 만드는 담배 있죠. 말보로 만드는. 자, 그 다음에 이게 일반 궐련이에요. 참고로 필립 모리스가 얘기하는 이 비교의 대상에 들어있는 일반 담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말보로, 뭐 레종, 뭐 던힐 이런 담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뭐라고 부르냐면 표준 담배라고 부릅니다. 표준 담배. 이런 것도 여러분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그냥 일반 담배랑 비교했네. 그러면 사실 여러분 그때 의문점을 가져야 돼요. 저게 뭐하고 비교한 거지? 야, 에세하고 비교한 거야? 아니면 뭐 메비우스, 예전에 마일드 세븐이었는데 메비우스하고 비교한 거야? 말보로 레드야? 말보로 골드야? 이런 걸 고민하셔야 돼요. 그걸 우리가 media literacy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뭔가 언론 매체를 통해서 뭔가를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받은 정보를 받아들일 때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면 여러분이 속아 넘어가기 일쑤입니다. 이런 내용을 들었을 때 의문점을 가지셔야 돼요. 뭐가 비교 대상이야? 깨 같은 글씨로 써놨습니다. 표준 담배래요. 이 표준 담배가 뭐냐면 실험용 담배입니다. 실험용 담배. 이 담배 못 핍니다, 여러분. 굉장히 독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이거 독한 담배인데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독성이 강한 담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제품에 들어있는 독성 물질이 당연히 높겠죠. 기존 여러분이 쓰는 담배보다는, 흡연자가 쓰는 담배보다. 높은 거랑 비교해서 뭐 90% 감소했다. 바람직한 결과인가요? 우리 일반인들이 쓰는 제품하고 비교하지 않은 것. 이것도 어쨌든 실험 설계가 재밌죠. 한 번쯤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90이라는 숫자 혹은 95라고 하는 숫자가 나왔어요. 그러면 아까 말한 media literacy, 여러분이 어떤 의문점을 가져야 돼요? 과연 100이 얼마일까? 도대체 100이 얼마인데 95만큼, 90만큼 줄었다고 얘기할까? 그 말은 담배에 들어있는 성분 전체가 얼마인지를 우리한테 얘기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걸 제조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적어도 90, 100이라는 숫자를 말해주려고 하면 원래 우리 담배 제품에는 이렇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었는데 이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90%야, 정확하게 95% 줄은 거야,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담배에 몇 개의 성분, 몇 개의 독성 물질이 들어있는지 모릅니다. 저처럼 15년, 16년 이 공부만 하는 사람도 몰라요. 왜냐? 만드는 담배 회사가 그 내용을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금연 교육을 받으면 이런 얘기 하죠. 담배 연기 속에는 400여 가지의 독성 물질과 발암 물질과, 아, 죄송해요. 40여 가지의 발암 물질과 4천여 가지의 화학 물질이 그 안에 포함됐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여러분이 금연 교육을 학교 다닐 때나 군에 와서 혹시나 그런 기회가 있었다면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자, 이 44천이라는 숫자도 2019년도에 70여 가지, 7천여 가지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뭐 몇백 개가 늘어버렸죠. 몇천 개가 늘어버렸죠. 현재 가지고 있는 세계보건기구가 얘기하는 담배 연기 속 화학물질, 발암물질은 70여 가지, 7천여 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우리가 이것만이라고 생각해봐요. 이런 것들이 과연 90% 줄어드는 건가? 그냥 이 문장만 보면 우리 궐련형 전자담배 혹은 가열담배는 궐련보다 90% 덜 위험하다라고 하면, 독성 물질이 감소했다, 유해물질이 감소했다라고 하면, 이런 얘기들, 이 7,000개가 과연 90% 줄어든 걸까요? 그 부분에 대한 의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얘기 많이 해요. FDA 승인받았다. 우리 FDA에서 승인해줬는데 우리는 이렇게 유해물질이 줄었다고 승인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FDA 얘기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 얘기 속으로. FDA 발표문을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15개의 유해물질. 77천 아니고요, 여러분. 15개의 유해물질이 궐련과 비교해서, 이 궐련은 아까 말씀드린 심지어 표준 담배입니다. 우리가 쓰지 않는 실험용 담배, 그것과 비교해서 양이 줄었다고 보았다. 그래서 말씀드리죠. 과연 담배 속에 들어있는 유해 성분이 15개밖에 없어? 담배 회사에서 스스로 작성한 보고서에 보면 56개의 화학물질이 있다라고 보고서를 이제 이 FDA에 제출한 보고서가 있어요. 그런데 그 보고서 요 고 파트에 대한 내용을 보면 56개 중에서요, 22개에 대한 화학물질은 2배, 7개의 화학물질은 10배 더 높게, 그 말은 궐련보다 더 높게 검출이 됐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은 광고하지 않죠. 15개 성분은 줄어들었으니까 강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외에 다른 성분들은 궐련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아예 하지 않죠. 그래서 FDA도 우리가 이제 FDA 승인을 받았다라고 광고하는 아이코스 같은 경우도 15개의 유해 물질에서 유해 물질이 배출물에서 감소한 거에 대한 부분을 말하는 거지, 절대 이 담배에 들어있는 모든 성분이 90%, 95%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제가 설명하는 것도 담배회사가 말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 광고판에 깨알같이 써있는, 우리 보험 가입할 때 약관처럼 아주 깨알 같은 글씨처럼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90%는, 그래서 보통 90, 95 옆에 이렇게 별표를 쳐놨어요. 그래서 그 별표를 요 밑에 들어가서 읽어보면 깨알 같은 글씨로 여기서 말하는 90%, 95%는 몇 가지의 성분이 그만큼 줄어들어서 그렇다. 비교 대상은 표준 담배다. 이런 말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과연 여러분들, 근데 제가 설명을 하니까 이렇지, 제 설명을 듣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냥 이 정보에 접한다고 하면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죠. 내가 저걸 피면 담배를 피는 것보다 내가 건강에 위험할 확률이 5%밖에 되지 않구나. 혹은 10% 밖에 되지 않구나. 아, 그럴 바에는 내가 뭐 어차피 내가 몸에 나쁜 거 알고 피지만 그래도 한 이 정도로 뭐 덜 위험하다고 하면 내가 뭐 굳이 금연할 필요 있겠어? 이거 쓰는 게 낫지라고 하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 이 제품들이 향후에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알 수 없고, 이 궐련형 전자담배든 액상형 전자담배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기존 궐련과 또 다른 것들도 많이 있고 기존 궐련에 없는 것들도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또 어떤 위험을 일으킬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스스로가 그런 뭐랄까요, 앞에 일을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이 너무 위험하지 않나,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 그래서 또 궐련피라고요? 할 수도 있어요. 그거 아니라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어떤 종류의 담배 제품도 바람직한 것은 없기 때문에 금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과거의 사례는 어떤 의미의 과거 사례냐면 덜 위험한 담배라고 하는 얘기를 담배 회사는 너무 많이 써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1960년대라고 했는데 사실 이거 오타입니다, 여러분. 1920년도에서 30년도 사이에 미국 흡연자들, 이때만 해도요, 담배가 몸에 나쁘다라고 하는 걸 모르던 시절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는 어떤 문제가 있으면 흡연자들이 컴플레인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목이 아파요, 목. 목이 너무 따가운 거예요, 흡연을 하니까. 그런 부분이 담배 피기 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것들을 자꾸 얘기하니까 담배 회사가 그 당시에 썼던 컨셉이 뭐냐면 의사가 피는 담배예요. 지금 여기 여러분 그림 보시면 의사들 막 보이시죠? 그 다음 이분도 의사처럼 보이죠? 근데 이분 보이세요, 여러분? 이분? 의사는 의사인데 머리에 뭘 쓰고 있네요. 뭔가 반짝반짝 거울 같은 거를 머리에 쓰고 있어요. 어떤 전문의 의사 같아요? 이비인후과죠. 이비인후과. 어디 담당하는 진료 과목이죠? 목을 담당하는 진료 과목이죠. 작전을 쓰는 겁니다. 어떻게 쓰냐면 우리 담배는 이비인후과 의사가 혹은 목 전문가들이 쓰는 담배예요 라고 광고를 하는 겁니다. 그럼 소비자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건 목이 좀 덜 아프겠네? 생각하는 거죠. 건강에 덜 나쁘다라고 하는 컨셉은 담배회사가 아주 예전부터 써왔던 전략입니다. 필터.
필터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대박이죠. 왜냐하면 필터가 이번 혹시 뭐 cigar 같은 거 써보면 필터가 없잖아요. cigar를 속담배 핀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cigar는 입담배 피는 거죠. 자, 근데 겉담배 피는 거 이런 건데 필터가 생기고 나서 그래도 흡연자들이 깊이 빨아들이고 하는, 담배회사 입장에서는 필터가 대박인 거죠. 왜냐하면 깊이 빨아들여야 니코틴의 중독도 잘 될 테니까. 자, 근데 이 필터에다가 나중에 뭘 집어넣냐면 숯을 집어넣어요. 숯. Charcoal. 숯이 그냥 우리가 보통 가정집에서도 아마 여러분들 가정집에도 가셔도 숯 같은 거 이렇게 놓고 공기 정화시킨다, 뭐 나쁜 공기 속에 나쁜 물질들 빨아들인다, 흡착한다 이런 얘기 하듯이 필터에다가 숯을 집어넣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 영어 표현 재밌어요. The gas mask. 마치 방독면을 담배에 집어넣은 것처럼 숯 필터를 넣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독한 물질들이 우리 몸에는 안 들어와, 이렇게 광고를 하는 겁니다. 과연 필터가 충분히 그런 역할을 할까요? 단지 깊게 빨아들이기 위한 또 그다음 전략이 들어있는 필터인데 담배회사는 이런 덜 위험하다. 필터를 넣었기 때문에 우리 담배는 덜 위험한 담배다. 이 당시도 똑같습니다. 우리 담배는 필터가 숯필터가 아닌 제품보다 우리 담배는 건강에 이만큼 덜 위험해. 몇십 프로 덜 위험해. 똑같은 메시지로 담배회사가 마케팅을 하고 있었죠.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 여기 영어 표현이 지금 담배회사가 쓰는 말하고 똑같아요. 자, 여기 있는 테니스 복장을 한 여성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나 너무 많이 들었어. 담배 끊어야 되는데 나 알고 있어. 너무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내가 결심을 해. 둘 중에 하나예요. 결심은 either or, either A or B. 여러분 숙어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배웠죠. 자, either 담배 끊거나 quit하거나 or B smoke Chew. True라고 하는 브랜드 피거나 사용하거나 담배 끊던지 아니면 True라고 하는 브랜드로 옮겨갈지 이거에 대한 마케팅 하는 거죠. 지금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담배회사의 마케팅 전략하고 똑같죠. 다를 게 하나도 없죠. 저타르 담배. 옆에 있는 사진은 우리나라의 에세 순이라고 하는 담배 있었죠. 대나무 숯을 집어넣어서 아주 1mg의 아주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다라고 강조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40, 50대 굉장히 많이 폈던 담배입니다. 자, 근데 이 제품들 다 엉터리라는 거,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는 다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너무 잘 밝혀져 있죠. 자, 그게 이 슬라이드에서 보여주는 설명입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보통 담배에 보면 니코틴하고 여기 있네요. 니코틴 타르를 표기하죠. 뭐 1mg, 뭐 5mg, 뭐 0.1mg 뭐 이렇게 표기를 하죠. 담배 제품에 보면 다 표기돼 있죠. 그 숫자가 어디서 나오냐면 이 기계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기계에 큰 원형에, 제가 그림으로 그려도 되겠네요. 여기 그림에 이렇게 유리관이 있어요. 유리로 되든 플라스틱으로 되든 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자, 여기에 연기를 포집하는 유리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이 담배를 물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담배를 물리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장치가 뽀끔뽀끔 빨아들여요. 그러면 여기로 연기가 이렇게 모여듭니다. 자, 여기에 모여있는 연기 속에 니코틴과 타르의 함량을 측정해서 담배값에 쓰게 되는 겁니다. 심플하죠. 자, 요 부분을 그려놓은 게 지금 이 그림입니다. 실제로 기계로 측정할 때, 이걸 smoking machine이라고 하는데, 기계로 측정할 때 보시면 담배의 필터를 다 이 기계 속에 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요만큼만 집어넣죠. 요 부분은 필터가 남아 있어요. 밖으로. 담배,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의 핵심 기술은 뭐냐면 여기에 구멍을 뚫는 겁니다. 천공이라고 돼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기계장치가 담배를 빨아들이죠. 뽀끔뽀끔 빨아들이면 이 담배가 타고 있는 이 연기만 이렇게 해서 뒤에 포집되어 있는 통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천공이라고 하는 구멍을 이 앞에 많이 내놓다 보니까 펌핑을 하면 외부에 있는 공기가 이 천공을 통해서 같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 연기 속으로. 자, 그러면 여기 포집되어 있는 담배 연기에는 어떤 문제가 생겨요? 순수한 담배 연기만 들어간 게 아니라 외부의 공기까지 같이 들어가 버렸죠. 희석이 되는 겁니다. 농도가 희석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타르와 니코틴의 양이 낮게 표시가 되는 거죠. 거짓말입니다. 다. 왜? 실제로 사용할 때 어떻게 쓰느냐? 흡연자는요, 필터를 아까 그 기계처럼 3분의 1 혹은 절반만 절대 물지 않아요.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 한번 써본 사람들 분명히 경험했을 겁니다. 이것이 빨아도 빨아도 같은 느낌이 안 드네. 그러면서 무의식적으로 이 필터를 입안 끝까지 다 빨아 넣는 사람도 있습니다. 혹은 천공을 손가락으로 가로막기도 합니다. 여기 그림의 설명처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외부 공기가 유입이 안 되죠. 그러면 담배 속에 들어있는 연기가 그대로 우리 몸속으로 다 들어가죠. 농도의 희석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에서 얘기하는 그 타르와 니코틴 함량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함량의 니코틴과 타르가 몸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의 속임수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너무 잘 알려지다 보니까 2011년도에 이제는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 야, 말 쓰지 마, 금지라고 해서 국민건강증진법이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마일드 세븐이 이 법에 따라서 메비우스라고 하는 담배로 바뀌게 됐죠. 죄송해요. 매자가 아인지 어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바뀌게 된 겁니다. S의 순이 수로 바뀌었어요. 아, 이것도 조금 좀 웃기죠. 순 쓰지 말라고 하니까 수라고 썼어요. 이해되셨죠?
담배회사는 끊임없이 덜 위험한 담배를 만들어내고 있고 또 지금 와서 그걸 쓰라고 자꾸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전략이 지금 나온 전략 혹은 지금 막 첨단 담배가 나와서 쓰는 전략이 아니라 1920년도까지 흘러 올라갈 수 있는 담배회사에 아주 오랫동안 써왔던 예전의 전략이라는 거죠. 그걸 지금 와서 또 쓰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속임수들에 절대 속지 말자. 우리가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 때문에 정말로 많은 흡연자들이 궐련 대신에 담배를 끊는 것 대신에 혹은 실패했기 때문에 차라리 저타르 저니코틴 담배 피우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들이 이런 속임수가 있다는 것. 완전히 끊지 않으면 어쨌든 우리 건강이 회복되는 것에는 여러 가지 한계가 있다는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